안녕하세요. <laughs> 지난번에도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지옥이 정말 있을까라고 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그림을 보면 어떤 신사분이 차를 한 잔 따뜻하게 마시는데 이 차가 조금 뜨거웠나 봐요. 그래서 뜨거운 거를 마시다가 아, 뜨거워 하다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탄 마귀들이 가는 곳이 지옥이라고 했는데 그 지옥이 정말 이런 곳일까 하고 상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옥을 보니까 꺼지지 않는 불에 이 사탄으로 이렇게 하여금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있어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막 괴로워하는 모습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은 정말로 지옥이 있다고 생각하세요? <laughs> 정말로 이 다음 장에 보면 지옥이 정말 있을까라고 사람들이 질문을 했을 때 첫 번째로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을 보면 알 수가 있대요. 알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아프리카를 가보지는 않았어요. 그렇지만 아프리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죠? 지도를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렇죠? 지도를 보면 알 수가 있고 뭐 매스컴을 통해서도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처럼 지옥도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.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보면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하고 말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. 성경은 분명히 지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. 그치? 성경에만 이 지옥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불교계 유명한 셨던 성철스님도 1993년 11월 돌아가시기 전에 불교계에서는 이렇게 죽을 때 남기는 글을 임종계라고 하거든요. 이 임종계에 또 성철스님이 임종계의 열반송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대요. 한평생 무수한 사람들을 속였으니 그 죄업 하늘에 가득 차 수미산보다 더하니 산채로 무간지옥에 떨어져서 그 한이 만갈래나 되는지라 한덩이 붉은애 푸른 산에 걸렸도다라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셨다고 해요. 여기에 보면 본인도 많은 사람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가 정말 내가 볼 때는 거짓된 말이 너무 많았다. 그래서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다는 것이죠. 이렇게 성철스님만, 불교계의 유명한 성철스님만 이런 말을 했냐? 지옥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? 아니요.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무신론자였던 이 프랑스의 계몽학자, 철학자인 볼테르도 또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. 기독교를 많이 무시를 하고 이 기독교는 앞으로 50년 안에 파괴되고 100년 후에는 성경책이 없어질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며 다녔다고 해요. 그렇지만 이 사람이 죽을 때는 어떻게 하고 죽었냐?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했던 이 볼테르도 나는 지옥으로 간다라고 고백을 하며 죽었다고 합니다. 이처럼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또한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이지요. 그렇다면 이 지옥은 어떤 곳인가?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. 마가복음 1장 9절 48절에 보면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. 첫 번째로 지옥은 어떤 곳이냐? 꺼지지 않는 불이 있다는 것이죠. 거기에는 자살도 할 수가 없대요. 자살하면 사람들이 끝이다 생각을 했지만 구더기 하나도 죽지 않는 이 벌레, 작은 벌레 하나도 죽지 않고 뜨거운 불 속에서 계속해서 살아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얼마나 뜨겁고 무섭겠어요. 두 번째로 지옥은 어떤 곳이냐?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시리니라고 말씀하고 계세요. 이 지옥은 영원한 감옥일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세상에서도 죄를 지면 감옥에 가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었을 때 우리는 어디에 가느냐? 영원한 감옥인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피할 수 없는 형벌을 받는다는 것이죠. 세 번째로 이 지옥은 어떤 곳이냐? 휴식이 없는 곳이라는 것입니다. 계시록 20장 10절에 보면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라고. 밤낮 휴식이 없다는 것이죠. 세상의 감옥은 휴식이 있잖아요. 그냥 감옥 그 감방에 들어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서 운동도 하고 밥도 먹고 운동장도 돌면서 휴식을 취할 수가 있어요. 숨을 쉴 수가 있다는 것이죠. 하지만 지옥, 영원한 지옥은 어떻게 휴식이 없이 끝도 없어요. 그 타는 불꽃에 우리가 몸을 맡길 때 얼마나 뜨거운, 작은 불꽃 하나에도 우리가 손을 댔을 때 뜨거운, 그 뜨거움보다 더 정말로 맹렬한 그 용광로 아시죠? 철을 이렇게 녹일 수 있는 그 용광로에 그 일하는 사람들이 그냥 가서 일하나요? 그 사람들은 작업복을 막 입어요. 그 용광로에 이 몸을 어떻게 보호하기 위해서. 그렇지만 그 지옥은 그런 어떻게 보호막 되는 옷을 입지도 못하는 것이죠. 그렇게 뜨거운 것을 몸으로 느끼면서 평생 살 수밖에 없는 곳이 지옥이라는 곳입니다. 이런 지옥에 우리 선생님은 가고 싶으실까요?
가고 싶지 않죠. 그렇다면 이 가고 싶지 않은 것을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 있느냐? 피할 길이 있어요. 어떻게 피할 수가 있느냐? 죽으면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잖아요. 우리가 사형수도 죽을 수밖에 없을 때 대통령이 사면해주면 살 수 있듯이 우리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사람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를 사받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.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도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잘 믿으시고 우리가 천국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